미국 주식시장에는 too big to fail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망하게 두기엔 너무 커버린 기업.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 회사의 매출은 웬만한 국가의 지디피보다 큽니다. 미국인의 십오 퍼센트의 건강을 책임지고 미국 의료비의 상당 부분은 이 회사의 금고를 거쳐갑니다. 그런데 올해 이 철옹성 같던 주가가 흔들렸습니다. 단순한 실적 부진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작정하고 칼을 빼들었다는 시그널이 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제 헬스케어의 시대는 끝난 건가요? 오늘 영상은 단순한 보험사 분석이 아닙니다. 미국 의료 시스템의 포식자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리고 왜 지금 정치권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지 그 권력 투쟁의 이면을 파헤쳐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유엔에이치를 그냥 보험회사로 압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이 회사의 진짜 무기는 보험이 아니라 바로 옵텀이라는 자회사입니다. 보통의 보험사는 환자가 병원에 가면 병원비를 내주고 끝납니다. 그런데 유엔에이치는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가 병원비를 남한테 줘야 해? 우리가 병원을 차리면 되잖아? 그래서 만든 게 옵텀입니다. 이들은 의사 수만 명을 고용하고 약국을 소유하고 처방전 관리까지 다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왼쪽 주머니로 보험비를 받아서 오른쪽 주머니로 병원비를 내는 구조입니다. 돈이 밖으로 새지 않는 완벽한 수직 계열화를 완성한 겁니다. 경쟁사들이 보험료 경쟁을 할 때 유엔에이치는 의료 시스템 전체를 장악하며 통행세를 걷어왔습니다. 이것이 주가가 지난 십오 년간 십 배 넘게 오른 비결입니다. 하지만 독점은 필연적으로 적을 만듭니다. 가장 큰 적은 바로 미국 정부입니다. 미국 정부는 지금 돈이 없습니다. 재정 적자에 시달리는데 노인 의료비로 나가는 돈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선언했습니다. 앞으로 보험사한테 주는 돈을 줄이겠다. 이건 유엔에이치에게 청천벽력입니다. 매출의 큰 부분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게다가 미 법무부는 반독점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너네가 병원도 갖고 보험도 갖고 약국도 가지니까 의료비가 비싼 거 아니야? 라며 기업 쪼개기를 시도하고 있죠. 지금 주가가 눌려있는 건 바로 이 정치적 리스크 때문입니다. 정치권의 의료비 잡기와 대기업 때리기는 정권이 바뀌어도 계속될 상수니까요. 그리고 작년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회사인 체인지 헬스케어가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 마비된 겁니다. 이 회사는 미국 병원과 보험사 사이의 결제를 중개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멈추니 미국 전역의 병원이 마비되고 약국에서 처방전을 못 뽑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유엔에이치는 수조 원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 사이버 공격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너무 비대해진 공룡이 얼마나 쉽게 공격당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경고장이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정부의 규제 칼날, 삭감되는 지원금, 그리고 해킹 사태까지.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는 사면 초가에 빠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묻겠습니다. 미국인들이 아프지 않을까요? 고령화가 멈출까요? UNH 없는 미국 의료 시스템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미 너무 깊숙이 뿌리 내렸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때려도 결국 효율적으로 의료비를 관리해줄 파트너는 유엔에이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주가 하락은 펀더멘털의 훼손이 아니라 일시적인 정치적 노이즈일 가능성이 큽니다. 역사적으로 유엔에이치가 정치적 이슈로 떨어졌을 때가 항상 최고의 매수 기회였습니다. 배당금은 매년 늘어나고 현금 흐름은 여전히 괴물 같습니다. 불확실한 에이아이 테크주가 무섭다면 누구나 늙고 병든다는 인간의 운명에 베팅하는 이 주식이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가격이 역사적 저점일 수 있지만 여전히 리스크는 있습니다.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 주 이상 횡보하는 것을 기다리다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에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뉴스를 보고 도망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대한 의견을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위해 활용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